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방송 삑사리가 뭐냐면 egovframe go 점 케이알 여기에서, 예, 일단 여기는 공짜 같지만 공짜가 아닌, 예, 사이트고요. 여기에서 이제 로그인을 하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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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그인을 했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운로드로 가서 개발 환경을 다운받습니다. 그리고 예, 요거를 다운받고요. 저는 육십사 비트 컴퓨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해서 다운받고요. 다행히 느리지는 않습니다. 음, 내 컴퓨터가 육십사 비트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면 내 피씨가 있죠. 내 피씨 오른 버튼 눌러서 속성하시면 여기에 육십사 비트 운영체계 이렇게 나옵니다. 삼십이 비트는 삼십이 비트라고 나오고요. 자, 아, 예, 에리프롬님, 그 다음에 승범이님, 그 다음에 에프비아이는 일 세미콜론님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했는데 <laughs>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네요. 예. 일단 제 피씨에는, 예, 제 피씨에는 그 여기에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를 하려면, 예, 자바가 필요해요. 제이디케이가. 아, 그래서 제이디케이 일 점 팔, 일 점 칠 두 가지가 깔려 있는데요. 예, 얘를 이제, 예, 어, C 드라이브에다가, 아, 아, C 드라이브, 아, D 드라이브에다 깔게요. D 드라이브에다가. <laughs> 이 방송을 하면 참 안 좋은 게 방송용 피씨가 따로 있어야 돼요. <laughs> 막 다 보이잖아요. 막 배틀넷 뭐 이런 거. <laughs> 예, 씨디씨님, 아니, 아, 씨비씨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예. 아, 폴더를 열어서, 아, 다행히 다운로드가 비어져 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여기, 아, 이상한 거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아, 그, 감기 걸린 건 아니고요. <laughs> 어, 그냥 목소리가 잠긴 것 뿐이에요. 방금 일어나가지고요. <laughs> 아, D 드라이브에다가 설치하겠습니다. 예. 자, 아, 예, 다운로드는 삼백팔십 메가인데, 어, 칠백이 메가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음, 음.
지금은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지난번 방송 삑사리를 그 유지보수하는 방송이고요. 이거 뭐 한 십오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 또 재밌는 그 프로그래밍 업계의 개발계의 여러가지 얘기들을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아, 역시나 <laughs> 하드디스크는 시간이 좀 많이, 아, <laughs> 예. 어? 안녕하세요. 어, 빌트, 아, 빌드티비님. 어, 방송국 하세요? 해공회가 뭐죠? 해공회는 저 처음 보는데. 해공회? 예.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압축은 다 풀렸고요. 아, 이제, 아, C 드라이브 아니고 D 드라이브고요. D 드라이브에 여기 압축 푼 요 폴더가 있죠. 이클립스에 가서, 예, 요거를 실행을 시킵니다. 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삼 점 이 버전이고요. 예. 아, 아, 그룹 보고 오셨다고요? 예. <laughs> 예. 이게 그룹하고 해공회하고 무슨 상관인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긴장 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예, 이렇게 해서 딱 나오게 되는데 기본 workspace 기본을 잡아주네요. 예전에는 이게, 어, 작업하다가만 그게 나오는데 여튼 뭐 D 드라이브로 하기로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해공회 제가 아, 아, 그 생활 코딩 보셨는데 해공회라는 그룹 보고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도 궁금하면 못, <laughs> 못 찾는. <laughs> 예, 떴습니다. 예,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우고, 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로 이클립스를 했는데 자바 Enterprise Edition하고 똑같이 나왔죠? 예. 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를 설치하면 여기 egovframe이라는 녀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egovframe이라는 perspective, 제가 지금 뭘 눌렀죠? 예, 오른쪽 상단에 있는 Open Perspective를 눌렀죠. 예. 그 다음에 음, 여기에서 egovframe이라는 이 녀석을 선택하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메뉴가 여기 나타납니다.
예, 지난번 삑사리는, 아, 뭐가 삑사리였냐면, 일단 서버는 설치 잘 됐어요. 서버는 어차피 아파치, 예, Tomcat 요 녀석을, 예, 칠 점 영, 야, Tomcat 구 점 영 만들고 있는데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뭐하는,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튼 어, Tomcat은 그냥, 예, 제 피씨에 D에다가 깔아버릴게요. D에다가, 예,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요걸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폴더 하나 더 만듭니다. Tomcat, 아, 칠 해가지고 만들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해서 install을 합니다. 예, I, I accept 해가지고, 예, 다운로드하고 그 위치는 이제, 어, Tomcat 칠 여기 선택하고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아, 예, 지금 unknown 버전이라고 나왔는데 이거는 아직 다운로드가 완전히 되지 않아서 그런 거고요. 예, 이게 없어졌죠? 예, 다운로드가 다 된 겁니다. 그 다음에 finish 눌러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예, 요렇게 Tomcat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예, 삑사리 장면을 이제 제가 재현을 합니다. 아, 갑자기 제가 재현 배우가 된 느낌인데요. <laughs> 파일에서 new하고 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의 가장 대표적인 웹 프로젝트 요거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다가 아, new egovframe 음, 웹 프로젝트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다가 아, 점을 항상 찍어야 됩니다. 어떻게? ok 점 egov. 어, 제가 여기 타이핑을 하면 밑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자글자글하게. 예. 예, Maven이라는 녀석이 예, 그룹 아이디, artifact 아이디가 필요한 거고요. 예, 이거는 이제 니 어, 어디 출신이야? 니 이름은 뭐야? 예. <laughs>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는 뭐예요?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이름은 똑같은, 아, 아 아니구나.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름은 똑같을 수 있지만 그 unique한 그룹을 나타내는 게 이제 그룹 아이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주고 Tomcat 지정해주고 예, 여기에서 아래쪽에서 next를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generate example 딱 해주면 뭐 JSP, 지아이에프에서 게시판 샘플 소스가 딱 나타나는데 이게 지난번에는 이제 삑사리가 났죠. 예. 어, 여기 만들어졌는데, 예, 두 번 누르니까 여기 딱 됐고, 근데 이 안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게 왜 그랬는지 <laughs> 원인을 찾았습니다. 아, 일단 아, 이 똑같은 게 아, 오케이 제이에스피의 그 후속 버전이죠. 오케이제이에스피 시즌 투 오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어, 프로그래밍 관련 질문을 하는 사이트인데, 아, 오키는 처음이죠. 어서와. <laughs> 예, 여기에 이제, 아, 어디 갔냐? 어? 지웠나? 설마? 어. 아, 질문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나? 아, 질문이 이렇게 많이 들어올 수 있죠. 원래, 예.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세팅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서, 예. 요 여덟 시간 전에, 예, 기분전환님이 올리신 글인데, 예, egovframe의 웹이라든지 요게 딸랑 나옵니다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필요하고 됐어요. 그래서 설정 파일은 나오는데 기본 제이에스피 파일이 안 는다고 나오네요. <laughs> 이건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어, 어, 이거를 이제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일단 Eclipse를 끕니다. 더블 클릭해가지고 Eclipse를 종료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일 점 팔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였고요. 어, C 드라이브 자바에, 아, Program Files 자바에 일 점 칠 여기로 들어가서 bin 요걸 선택합니다. 빈 폴더지만 비어있지 않다는 게 함정. 예, 그래서 자바가 있고 자바 W라는 놈이 있거든요. 얘는 저 묻지 마세요. 예, 잘 모르니까. 예, 이렇게 되고 D 드라이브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Eclipse 다시 들어가서 Eclipse 아이엔아이라는 녀석을, 예, 편집합니다. 아, 뭘로? 연결 프로그램은 WordPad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예. 그리고 Eclipse WordPad가 열렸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내려가면, 어, 이 여기는 눈이 두 개인 사람, 예, 두 개인 라인들이 되게 많이, 아, 여기 하나 또 있구나. <laughs> 여튼, 아, 이 브이엠 argument, virtual machine argument라는 녀석이 있고요. 여기 위에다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브이엠이라고 쓰고요. 갑자기 내가 헷갈리네. <laughs> 아, 하나만 쓸게요. 안 되면 다시 하면 되죠. 아, 비겁하다 욕하지마. <laughs> 비겁하다 욕하지마. 막, 예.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딱 마이너스 브이엠하고 이렇게 써줍니다. 요 두 줄을 추가했습니다. 어디 위에? 브이엠 argument 위에. 이렇게 두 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예, Eclipse를 다시 실행을 합니다. 아, 굉장히 좀 썰렁하네요. 비가 와서 그런가? <clears throat> 혹시 뭐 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말고도 뭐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어, 일 순위로 제가, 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언제나 그렇듯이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는 떴고요. 예, Eclipse는 떴고요. 이제, 예, 두 번째로 들어갑니다. 예, 예, 파일에서 new 누르고 이, egovframe 웹 프로젝트 여기에 오케이 점 이지오브이 투, 예, Tomcat 지정하고 그 다음에 finish 눌러서, 아! Finish 눌러서, 아, finish 눌러서 실수를 했습니다. 아, finish 눌러서 실수를 해버렸네요. 근데 얘는 또 왜 안 끝나니? <laughs> 아, 끝났다. 어, finish 눌러주면 아무것도 안 생겨요. 예. 그래도 J는 생겼고, 예, 아무것도 안 생겨요. 그 비슷하죠. 그래도 안 생겨요랑 이런 거랑 비슷하죠. 예, 다시 얘 죽이고, 얘 죽이고, 예. 그 다음에, 아, 긴장하고 있는데요. 과연 다시 살까요? <laughs> 과연 다시 살까요? 예, delete하고 싹 지워버립니다. 예. 요거 해주면 흔적도 안 나, 휴지통으로도 가지도 않고, 아, 휴지통도 없이 그냥 싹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다 지워졌죠? 어, 그러면 여기에서, 예, new 하고 그 다음에 웹 프로젝트 오케이 점 egov 투, 예. 아까 제가 왜 픽셀이가 났죠? 예, finish 눌러서 그렇죠? 예, next를 눌러야 됩니다. Next 누르고 예제 소스 generate 요거를 클릭을 해주고요. 그리고 finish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오, 오, 예, 뭔가 열심히, 뭔가 열심히 하고 있고요. 밑에서, 예, 뭔가 열심히 밑에서 돌아가고 있죠. 예. 짠, 예, finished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에, 파일이 나왔고요. 어, 할렐루야님이, 어, Girl Switch 할렐루야. <laughs> 아, 맞습니다. 스프링 개발 맞고요. 전자정부 표준 framework는 스프링 framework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스프링 개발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코드들도 생성이 됐고, 그 찾지 못하신다고 하는 그 컨트롤 shift R 눌러서 컨트롤 shift R 누르면 open resource라고 나오는데, 여기에서 점 제이에스피 해주면 제이에스피는 저는 다행히 나왔습니다. 예, 됐죠. 예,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 버튼 눌러서 그 다음에 run as, 어, run on server 이렇게 해서 finish 눌러서, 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laughs> 아, 아, Could not load 어, Tomcat configuration. 아, 얘 또 그러면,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참. 에이, 아, configuration 하나도 못 가져왔네? 어, 이런. 이게 말이 안 돼. <laughs> 전자정부 표준 framework, 아, Eclipse sucks예요. Eclipse sucks. 에이. 그러면 잘 안 되면 항상 하는 거 있죠? 예. 껐다 키세요. 지워, 삭제했다가 다시 하세요. 예. 자, 예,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예, finish 해가지고 Tomcat 다시 했는데 이번에는 파일이 생겼죠? 예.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Run as, 그 다음에 Run on Server. 뭔가 안, 안 되면 당황하지 말고 껐다 키세요. 예. 그 다음에 finish. 예. 그러면 돌고 있고요. 예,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예. 잘 돌고 있고요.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예, 코드가 나왔습니다. 예. 어, 팔공팔공 포트가 보기 싫은 분들을 위해서, 아, 이게 또 안 되거나, 뭐, bind exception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포트를 바꿔보겠습니다. 요, 어, 아래 서버 탭에서 요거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 이 탭을 더블 클릭하면 전체 화면이 나오죠. 예, 탭을 더블 클릭하면 전체 화면이 나오는데, 이 전체 화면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팔공팔공 이렇게 있거든요. 얘들을 이제 칠공공오, 그 다음에 아래쪽 클릭해서 칠공칠공, 그 다음에 여기에 예, 칠공공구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변경을 했는데 앞에 여기 별표가 있던 건 저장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저장을 딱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예, 저장이 안 된 이유는 요게 멈추지 않아서 그럴 수 있고요. 요거 멈추지 않은 경우에는 요거 빨간색 사각형 요거를 클릭해서 단축키는 컨트롤 Alt S입니다. 예, 단축키는 컨트롤 Alt S고, 예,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아, 오른 버튼 눌러서 Run as, Run on Server 해서 Finish 돌리면, 예, 이제, 예, 돌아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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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있습니다.
예, 다 돌았고요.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이거를 그 크롬 브라우저에서 보려고 하면, 크롬 브라우저에서 보려고 하면, 예, 크롬 브라우저에서 보려고 하면, 예, 크롬 브라우저를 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 이렇게 붙여놓고 하, 해주면, 예, 크롬 브라우저에서 나오죠. 근데 이게 복사해서 붙이고 막 이런 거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브라우라고, 어, 브로우라고 치면, 예, 여기에 웹브라우저라고 나옵니다. 예, 브로까지만 쳤는데 bro, hey bro, 뭐 브라우저 이렇게 해서 브라우저가 나왔고, 여기에 예, 예, 디폴트 시스템 웹브라우저에 external, 기본은 internal인데 요거를 이렇게 딱 잡아주면, 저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가 시스템 기본 브라우저라, 예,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OK 눌러가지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오른 버튼 눌러서 어, Run as, Run on Server 이렇게 딱 해주면, 예, 크롬 브라우저가 바로 뜨면서, 예, 떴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제가 삑사리는 다 메이크업을 했고요. 정정방송이죠. <laughs> 이제 오늘 방송 끝은 아니죠.